데이비드 차, 폴리가 간첩인 것 입증되었나요? 폴리는 정말 간첩일까요? 데이비드 차는 회개한다고 하면서 화살을 폴리에게 돌렸습니다. 물론 폴리는 거룩한 선교사는 아닙니다. 술도 마시고 성매매 업소도 데이비드 차와 다닐 정도로 문란한 자입니다. 이런 폴리를 후원하는 자가 있다면 당장 그만두어야 합니다. 게다가 여전히 데이비드 차 캄 선교회를 지지하고 후원하는 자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 무엇보다 데이비드 차가 책 표절, 서울대 학력 위조, 직통계시를 늘 말하곤 하였는데요. 이런 자 곁에서 함께 강단에 섰던 자들, 함께 해준 자들 다 회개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차와 함께 한 사진, 영상을 지우기에 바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얼마나 소경이고 인기 있는 자리, 유명세를 타려고 수십만 명이 보는 라이트하우스이기에 가서 설교하고 함께 한 자들도 회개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차가 책 표절한 것이 드러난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직통계시를 말하고 심지어 2단, 3단, 사이비라고 알려진 것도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함께 강단에 초청하고 개인적으로 교제하고 서로 지지해준 목회자들도 데이비드 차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폴리보다 이렇게 함께 캄 선교회를 그리고 데이비드 차를 비호해준 자들이 한국 교회를 더욱 부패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정말 영적으로 어둡고 타락해서 이런 양의 탈을 쓴 늑대를 알아보지 못한 자들이 영적 지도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의 입장을 밝히고 자숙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차처럼 공개 회개를 해야 합니다. 다시 제2, 제3 데이비드 차와 연대하고 자신들의 세력을 키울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차는 자신의 죄를 어느 정도 인정했습니다. 첫째, 불륜 의혹에 대하여 과거 자신의 실수로 한 자매와 좋은 감정을 가진 적이 있고 이로 말미암아 발생한 잘못된 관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깊이 회개하고 있으며 원치 않은 상황을 겪고 있는 자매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였다. 다만 유출된 사진은 리명룡의 강요된 연출에 의해 촬영된 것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둘째, 헌금 사용에 대하여 캄 선교회는 초기 설립부터 상당 기간 동안 대부분의 운영자금을 본인의 강의 사례비와 도서, 판매금을 포함한 제 개인적인 돈으로 충당되었으며 2022년 사임 당시 총 14년 동안 개인적인 사비를 충당하여 사용되었던 재정 등을 돌려받게 되어 이를 주식 투자에 사용했으나 이후 모든 주식을 팔아 선교회로부터 받은 동일한 금액을 다시 선교회로 반납함으로 선교회의 재정적 손실은 없었다라고 해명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사건은 무혐의로 사건이 종결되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첫째, 하와이 별장 구매에 대하여 신뢰하는 선교사님의 소개로 미국에 거주하는 목회자로 북한의 위대한 백두혈통 가문 출신임을 자처하는 리명룡이라는 사람을 소개받았다라고 밝히면서 23년 9월 리명룡은 통일 한반도를 위한 글로벌 단체 설립을 제안했고 이를 위해 큰 규모의 부동산 매입을 제안하였는데 리명룡은 처음부터 캄 선교회의 재정을 강탈할 목적으로 자신이 운영하는 미국 소재 허그 미션 명의로 매입을 요청하였지만 긴 설득 끝에 가까스로 선교회 명의로 적법한 운영위원회의 결의를 거쳐 하와이 국제사역센터를 23년 10월 매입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거 데이비드 차 목사의 실수가 밝혀진 배경에 대하여는 캄 선교회가 공동사역을 위해 운영위원회에서 결의한 50만 불 약 6억 3천만 원을 리명룡이 운영하는 허그 미션으로 송금하였고, 그때부터 그와 그의 배우자 이귀란은 자신의 차량과 집안의 가구를 새로 구입하는 등 공금을 사적으로 횡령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리명룡의 사기 횡령 사실을 통해 리명룡의 정체를 깨닫게 된 후 공동사역을 위해 송금된 50만 불에서 지출한 사용 내역과 남은 모든 잔금을 반환해달라고 지속적으로 요청하였음에도 리명룡이 개인적인 친분을 통해 알게 된 데이비드 차 목사의 상기한 실수를 빌미로 협박을 하며 공금 반환에 관한 거부 의사를 분명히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50만 불에 대하여 허그미션에 기부했다고 서류를 만들어주면 한국에 있는 반기독교 언론들에게 저의 약점을 폭로하지 않고 조용히 끝내겠다며 회유와 압박을 계속하였으나 사회적 매장을 각오하더라도 개인적인 실수와 약점을 덮기 위해 성도님들이 보내주신 50만 불이라는 헌금을 리명룡에게 뇌물로 줄 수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데이비드 차는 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과 한국교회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며 한결같이 지지해주셨던 목회자님들과 성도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린다라고 용서를 구하면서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은 폴 리라는 간첩이 만들어 놓은 덫에 걸려서 이렇게 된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아직도 폴 리가 간첩인 것이 증명이 안 되었나요? 국정원에 간첩인 자가 있다고 신고하면 바로 잡아와 대질 신문하고 조사받게 되지 않을까요? 왜 폴 리는 여전히 미국에 있을까요?